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직업계고 학생들의 해외 현장학습이 삼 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전공 분야의 견문을 넓히면서 어학 실력도 키울 수 있어서 취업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종완 기자입니다.
지난해 호주와 독일로 십이 주간 해외 현장학습을 다녀온 직업계고 삼 학년 학생들입니다. 조리와 제과, 제빵, 원예조경, 헤어 미용과 기계 가공 등 자신의 전공 분야에 대한 견문을 넓히면서 어학 실력도 키워 취업에 큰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영어도 많이 늘었고 그렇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저 스스로 자신감이 생겨서 내가 뭘 하든 내가 열심히 하면 뭐든지 할 수 있겠다.
해외 현장학습을 갔다 온 지 두 달밖에 안 됐지만 참가 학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국내외 업체에 취업했을 만큼 해외 현장학습은 취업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지난해 직업계고 취업률이 오십 퍼센트 초반에 그쳤던 점을 감안하면 상당한 성과입니다.
인기가 없던 그런 직종도 호주에서는 굉장히 각광을 받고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직업이 많더라고요. 그런 데서 굉장히 충격을 느끼고.
전북교육청은 직업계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외 현장학습 참여 기회를 넓히기로 했습니다. 올해 참여 학생 수를 지난해보다 두 배 가까이 늘리고 대신 기간은 십이 주에서 육 주로 줄일 예정입니다.
학생들이 좀 더 직업계고에 자긍심을 느끼고 또 그 직업 그 자기 전공 분야를 어, 살려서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외 현장학습이 직업계고 학생들의 취업 역량을 키우고 능력과 열정을 인정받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